강림절 사 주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제 다음 주일이 성탄절입니다. 강림절도 이제 네 개의 촛불이 모두 밝혀진 사 주차가 되었습니다. 강림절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말씀을 혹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말구유 아, 마구간에 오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낮은 곳에 낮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오셨다 했습니다. 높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 세상적인 것으로 자신의 마음이 가득해서 이미 만족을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은 구주로 오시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아, 매순간 우리의 마음을 낮은 곳에 두고 주님이 오시기를 진정으로 사모하며 이 강림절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세상을 벗어나서 홀로 거룩함을 추구하는 종교가 아니죠. 오히려 악으로 가득 찬 세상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함께 그들을, 아, 죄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구원해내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우리는 산속에서 돌을 닦는 불교의 승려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과 단절해서 금욕과 고행하며 자기를 고통스럽게 해갖고 스스로를 구원하는 그런 로마 가톨릭의 수도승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흠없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천한 인간이 되어 이 세상 속 안으로 들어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죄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복음을 들고 가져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참 보배를 그들에게 전달하고 그들을 구원하고 우리 스스로 빛을 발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 인간이 너무너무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너무나도 힘이 센 것만 같고 그 죄악의 유혹들은 너무나도 매혹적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와가 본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세상을 말하는 것이고 그 열매들은 세상의 온갖 탐스러운 죄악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기도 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온전한 상태인 에덴 동산에서도 죄를 범했던 것처럼, 죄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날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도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은 공중권세를 잡은 사탄의 아래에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우리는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 가운데 있지만 죄를 이겨야 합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많은 복을 누리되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이 세상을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믿는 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만남의 시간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나와의 시간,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성도는 깊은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시간을 지난 사람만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살지만 예수라고 하는 보배로운 진주를 마음에 품고 빛을 발하면서 이 세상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선택하고 쓰시는 사람은 모두가 다 동일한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이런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세상을 이길 힘을 그는 갖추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은밀한 만남의 시간을 요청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깊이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다른 때와 다르게 좀 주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몇 명의 성경의 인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난 은밀한 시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며 우리도 그러한 시간, 그러한 은밀한 만남을 갖기를 사모하는 그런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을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까 십이 장 일 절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이 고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입니까? 조상 대대로 부모가 살고 형제 자매들이 같이 있고 친지들이 다 몰려 사는 지극히 인간적인 장소가 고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혈연이죠. 끈끈한 피로 그들이 서로 연결돼 있고 상하관계, 친구관계가 형성된 것이 바로 이 고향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 고향에 얽히고 설킨 관계에서 이탈하는 것, 떠나는 것, 사실상 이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특별히 그들은 농경사회였잖아요. 부족사회인 그들에게 고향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전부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기 위해서 너, 너의 고향인 하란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과거의 모든 인간관계 다 끊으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섬기고 있던 메소포타미아의 우상들을 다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하여 너는 갈대아 우르 고향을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고향을 떠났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뿐 그는 전혀 갈 바를 알지 못했다고 히브리 기자는 기록을 합니다. 외로운 객지에서 아브라함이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어요. 힘들고 외로울 때 그 누구도 아브라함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전능자시고 하나님만이 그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고향을 떠났고 죽, 죽는 날이 백칠십 세였으니까 구십오 년 동안 객지에서 살아가는 그 삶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본 삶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한 세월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하는 삶이었어요. 오늘 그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믿음의 성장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 가운데 하나는 뭐냐 하면 나를 얽매이고 있는 각종 주변 환경, 고향입니다. 우리는 고향을 떠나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못해요. 고향은 세상이고, 고향은 친구고, 고향은 부모와 형제입니다. 고향은 육신의 정욕이고, 고향은 안목의 정욕이고 이생의 자랑입니다. 고향은 나로 하여금 더욱 이기적인 나로 만드는 곳입니다. 이 고향을 떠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아래 살아가는 지름길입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리에게 속삭여요. 친구들과 우정을 떠나서는 살 수 없어. 같이 놀아주고 같이 술도 먹고 어울려야 되는 거야. 세상에 많은 사람들 서로 끌어주고 밀어줘야지 살아가는 거지 너 혼자는 절대 살 수 없어. 마귀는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맞는 말 같지만 여기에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선악을 따먹는 것이 돼버리고 그 결과 죽음, 정녕 죽으리라 하신 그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호흡이 코에 있는 자를 의지할 것이 아니라 인생의 창조자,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직 그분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서, 고향에서 떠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이 됩니다. 믿는 사람의 마음이 고향을 떠나지 않으면 결국 언젠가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고향에서 너의 마음이 떠나 나에게로 향하게 하라. 이 아침에 주님이 주시는 음성입니다. 또 다른 인물, 형들에게 버림을 받은 요셉 이야기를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것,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타국의 노예로 팔려간 것도 부족해서 누명을 쓰고 죄수로 감옥에 들어간 것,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의 운명을 이렇게 기구하게 했을까요? 이렇게 어려운 인생을 살지 않더라도 평탄하게 평탄하게 좋은 길을 통해서라도 얼마든지 애굽의 국무총리로 그를 높여주시지 않으셨을까요? 충분히 그런 거 가능하신 하나님 아니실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요셉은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의 여자들 가운데 가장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아들이고 늦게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낳았던 아들이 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요셉을 그 어떤 아들들보다 아주 특별하게 사랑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그래서 그에게는 채색 옷까지 입혔다. 다른 형제들은 입지 못하는 옷까지 그는 입는 아들이 되었습니다. 역사의 가정은 없겠지만 만약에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을 받지 않고 부모님의 각별한 사랑을 받으면서 계속 자랐다면 그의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요? 부모에 대한 이타심, 그 어떤 것도 부족함 없는 부요로운 생활로 인해서 틀림없이 요셉은 자신의 현재에 만족하면서 안주하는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인생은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요셉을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기 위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그를 세우기 위하여 가정을 떠나게 만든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 가운데서 아주 고귀하게 자라가다가 어딘지도 모르는 타국에 끌려간, 노예로 끌려간 그 아마도 힘들고 참으로 괴로웠겠죠. 아무도 자기를 돌봐주지 않고 외롭고 어린 요셉, 참으로 많이 울었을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요셉은 한 가지를 배웠겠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 그것을 배웠을 겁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의 시간을 그래서 가졌던 거죠. 이와 같이 힘든 외지, 고향을 떠난 객지에서 하나님과의 비밀한 만남을 통해 요셉은 이스라엘 역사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쓰시고자 할 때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우리를 고향으로부터 떠나게 하세요. 어떠한 방법으로 고향을 떠나게 하시든지 그것은 그분의 오묘한 뜻에 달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질병을 통해서 세상과의 관계를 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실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업의 실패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들기도 하고, 시험의 좌절이나 인간관계의 깨짐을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기한 방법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인생에서 반드시 하나님과 만나는 비밀한 시간이 누구나 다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고향을 떠난 외로움, 그 절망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친 후에야만 비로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보배로운 그릇으로 우리는 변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아름다운 연단의 과정을 잘 지나면 이 세상의 그 어떤 나무가 탐스럽고 보암직하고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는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물, 미디안 광야의 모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어떤 인물입니까? 유대인이었습니다. 히브리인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아래 애굽의 왕궁, 바로 왕의 딸, 공주의 아들로 자랍니다. 왕자로서 애굽의 학문과 문학을 배우면서 장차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낼 지도자로서의 훈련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치밀한 계획 가운데 그를 준비시키셨죠. 목이 곧고 패역한 불순종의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을 가야 되니까 그것을 끌고 갈 능력자로 그를 빚으신 거예요. 모세의 인생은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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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백이십 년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십 년은 왕궁에서 왕자로서의 삶이었고, 그런데 그 후에 사십 년은 광야에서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자신의 동족을 향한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을 생각할 때 사건을 통하여 그를 살인자로 만드셨고, 왕자에서 내려와서 광야의 도망자로 그의 인생을 바꾸셨습니다. 제사장 이드로를 만나게 하시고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하여서 사십 년 동안 장인의 양떼들을 광야에서 치는 인생으로 그를 만드셨습니다. 황량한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외로운 그곳에서 오직 양떼들을 지키며 그는 무엇을 했을까요? 그 긴 그 사십 년의 기간 동안 모세가 배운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 일기 사십 년은 왕궁에서의 호화로운 생활, 그 누구도 고개를 숙이고 꿈쩍 못했던 최고 권력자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끌어내리셨고 제이 기의 인생, 사십 년의 광야 인생을 만드셨습니다. 모든 것에서 단절된 시간, 거친 광야에서의 시간, 양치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셨던 인생이었어요. 왕자에서 초라한 목동으로, 절대 권력자에서 처가살이의 신세로, 극적인 반전의 인생 가운데 모세는 자신의 한계와 무능함을 느끼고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자신의 혈기는 점점 죽여졌겠죠. 그는 원래 살인자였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후에 그의 인생을 뭐라고 설명합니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살인자가 온유가 지면의 누구보다도 뛰어난 자로 바꾸셨습니다. 사십 년의 광야 기간이 그를 그러한 인생으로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이러한 과정을 겪게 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이 다 지난 후에 그를 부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존심과 자아가 다 깨진 모세를 하나님은 드디어 타오르는 떨기나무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이제 모세의 삼 기 마지막 사십 년을 위한 준비가 다 끝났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 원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돼요. 반드시 광야의 시간을 거쳐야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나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나의 자아가 산산이 깨어지는 자기 부인의 시간, 성령의 뜨거운 불꽃 가운데 사명을 받는 호렙산의 만남의 시간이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시간을 지나 보셨습니까? 혹 이 시간, 이러한 때를 지나가는 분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시간이심을 아시고 힘을 내셔서 그 시간들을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말씀드립니다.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난 사울도 그랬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서서 예수를 핍박했던 사울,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철저한 바리새인 가운데 바리새인, 열성분자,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최고의 지성인이었고 장래가 촉망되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에게 잘못이 있다면 율법을 잘못 알고 예수, 메시아에 대한 지혜가 부족했던 것 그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 일 이후에 이 사울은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는 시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충격, 그 두려움, 그의 마음을 아마 사로잡았겠죠. 눈이 멀었습니다. 율법으로 가득한, 율법으로 세상을 보던 그의 눈을 주님께서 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율법의 눈은 멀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떠서 예수를 보게 한 것이죠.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했을 때 사울은 눈을 떠 보게 되었습니다. 구 장 십팔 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앞을 보지 못했던 사흘 동안 이 사울은 얼마나 기도를 했을까요? 잘못 알고 믿었던 지난 생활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통곡하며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얼마나 자신이 우매했던 삶을 살았는지 고백했는지 우리는 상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했던 이 삼 일, 이 삼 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사울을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는 사도로 바꾼 위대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 눈의 비늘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가로막고 있는 나에게 이상한 편견과 이상한 비늘은 혹 있지는 않습니까? 그 비늘이 벗겨져야 합니다. 바울과 같이 주님을 만나고 우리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체험이 있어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우리는 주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세상과 주님 사이에 양다리를 거치고 생활을 합니다. 세상도 살고 싶, 갖고 싶고 주님도 갖고 싶은 그런 두 마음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야고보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하나님은 두 마음을 용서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두 마음을 기뻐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언제나 우리에게 온전함을 원하십니다. 예배를 드려도 온전한 예배를 원하고, 헌신을 해도 온전한 헌신을 원하고, 예물도 온전한 예물을, 사랑도 원수를 사랑하기까지 사랑하는 진짜 사랑을 원하십니다. 믿음을 가져도 온전한 믿음을 갖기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계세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우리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은 무서우리만큼 우리들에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이리저리 결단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사랑하는 자녀를 보면서 하나님은 때로 매정하게 매를 드시고 외롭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고 고향을 떠나게 하시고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심으로 인생의 고통으로 몰아넣게 하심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당신의 마음이 아프시더라도 그 방법을 택하시는 거예요. 욥기 오 장 십팔 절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아멘. 마음이 정말로 아프고 괴로울, 괴로울 때, 외롭고 정말로 힘들고 죽고 싶도록 고독을 느낄 때, 여러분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세상을 떠나고 고향을 떠날 기회가 됩니다. 이 기회는 나를 살리고 나를 사용하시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선물입니다. 사람이 나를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요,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요, 어쩌다 우연히 그렇게 된 것도 아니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인도하신 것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특별히 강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주님을 찾으셨습니까? 얼마나 주님을 기다리셨습니까? 얼마나 주님이 필요하십니까? 입으로는 주님이라고 하지만 정말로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 맞으십니까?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에 대하여 열망하는 그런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